블랙헤드를 제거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 알려줄 수 있나요?
제거하는 것뿐만 아니라 안 생기게 하는 법도 제가 같이 가르쳐 드릴게요. 블랙헤드는 피지가 나와서 굳어버리고 공기와 만나 산화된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미 만들어진 딱딱하게 굳은 피지는 우선 제거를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예방하기 위해서 피지가 나오지 않도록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딱딱한 피지는 절대 그냥 뽑으면 안 된다고 했죠? 핵심은 딱딱해진 피부를 녹여서 제거를 하는 겁니다. 피디님 문과여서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는데요. 기름은 기름에 녹고 수용성 제품은 물에 녹을 수 있거든요. 이 원리를 이용해서 기름으로 녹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피지를 부드럽게 다시 기름 형태가 돼서 녹여내면 흉터 없이 예쁘게 블랙헤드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스텝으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각질 녹이기 단계입니다. 이 각질을 우선 먼저 녹여주면 피지를 좀 더 쉽게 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각질을 녹여주는 단계가 중요한데요. 스크럽, 알갱이 있는 걸로 절대 제거하시면 안 되고 화학적인 각질 용해제, 아바, 파 같은 성분을 쓰셔야 되는데요. 저희 관리실에서 직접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가져와 봤거든요. 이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거든요. 엑스로션이라고 하는 건데 엄청 유명해요. 그래서 쿠팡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이 엑스로션을요, 화장솜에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만 짜서 적셔주시면 돼요. 블랙헤드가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엑스로션을 묻힌 화장솜을 싹 올려주시고 5분에서 10분 정도 있게 되면 모공에 낀 각질을 싹 깨끗하게 녹일 수 있습니다.
그럼 각질을 녹였으면 피지는 어떻게 녹이나요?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기름은 기름으로 녹이는 우리 초등학교 과학 상식을 떠올리면서 녹여주시면 되는데요. 보통은 얼굴 전체를 사용할 때는 이 아아 성분이 좀 자극이 적거든요. 그래서 아아 성분이 들어있는 클렌징 오일을 쓰는데요. 너무 신경이 쓰이는 코 같은 부위에는 바하 성분이 좀 더 아아 성분보다는 피부 깊숙이 있는 모공에 낀 기름까지 제거를 할 수 있거든요. 이 바하 성분을 이용해서 제거를 해줍니다. 엑스로션으로 각질을 녹인 다음에 이 바하 클렌징 오일을 코에 묻혀서 충분히 rubbing을 해주시면 깨끗하게 녹여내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코 같은 블랙헤드가 심한 부위를 녹일 때는 한스킨에서 나온 클렌징 오일인데요. 바하 성분이 들어있는 클렌징 오일이에요. 올리브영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 제품을 사용해서 녹여주면 됩니다. 블랙헤드 있는 부위에 오일을 쭉 짠 뒤에 한 3분에서 5분 정도 충분히 rubbing을 해주시면요, 블랙헤드가 조금씩 녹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 단계는 역시 피부에서 가장 중요한 진정 보습해주기 단계입니다. 우리가 앞에 두 단계 동안 생각보다 피부 자극이 좀 되었거든요. 이러고 나서 피부를 그냥 방치하면 오히려 피부가 자극이 돼서 모공이 더 축 처질 수도 있어요. 또 보습을 안 해주게 되면 이걸 보상하기 위해서 피지를 더 많이 만들어내기 때문에 우리가 앞에 단계에서 녹였던 게 다 말짱 꽝이 되거든요.
그래서 보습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때 저는 항상 추천드리는 제품, 아토피용 보습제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추천드릴 제품은 셀퓨전씨에서 나온 아토피용 화장품이에요. 병원에 오셔서 처방을 못 받으시는 경우에는 셀퓨전씨에서 나온 수분크림을 구매하셔서 쓰는 것도 충분해요.
이렇게 해서 블랙헤드를 없앴지만 다시 생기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피부는 항상 살아 숨쉬고 있기 때문에 피지는 계속 분비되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제가 블랙헤드가 만들어지지 않게 예방하는 법 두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피지가 나오지 않게 하기입니다. 피지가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여드름도 있고 피지 분비가 많아서 모공이 크고 블랙헤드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먹는 피지 조절제를 드시는 방법이 있고요. 먹는 피지 조절제 같은 경우는 반드시 처방전이 필요해요. 생각보다 좀 부작용이 있긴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임산부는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이 약을 복용하는 중에도 임신을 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좀 건조해질 수 있고 간 수치로 오르거나 아니면 중성지방 수치가 좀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에 처방전을 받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드름이 없고 블랙헤드만 있는 분들은 3세대 레티노이드 연고를 사용해 주실 수 있는데요. 제가 갖고 온 거는 이제 아다팔렌 제제 중에서 이제 디팔렌 겔이라고 하는 건데요. 회사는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아다팔렌 성분만 꼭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이거 역시 일반 의약품이 아니라 전문 의약품이기 때문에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 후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잊지 말아주시고요. 이 아다팔렌 항상 추천드리는 건 피부 자극감이 옛날 연고인 스티바에이 연고보다는 자극감이 훨씬 덜하거든요. 그래서 이 아다팔렌을 아무나 쓰기에 무난하기 때문에 제가 보통은 많이 추천해드려요. 많이 쓰시면은 피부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소량만 쓰시는 게 좋아요. 보시면 쌀알만큼만 짜셔서 이마, 코, 그리고 턱, 그리고 뺨 이렇게 모공이 많이 보이는데 피지 분비가 많은데 사용해 주시면 돼요. 이 조금 짠 거를 기초 단계에서 쓰는 마지막 로션이나 크림에 섞어서 전체적으로 펴바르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해요. 두 번째는 나온 피지를 굳기 전에 바로 제거해주는 방법입니다. 이건 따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세수하는 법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아아 성분이 들어있는 클렌징 오일과 그리고 약산성 폼 클렌저로 이중 세안을 하시면 충분히 없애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 방법을 통해서 중고등학생들 따로 시술 없이 블랙헤드를 제거하는 걸 많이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만 사용하셔도 피부과 따로 다니지 않으셔도 충분히 블랙헤드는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블랙헤드도 혹시 뭐 시술 같은 치료가 있을까요?
피부과에 오시게 되면 아까 봤던 엑스로션으로 먼저 좀 각질을 녹여준 다음에요. 그리고 아쿠아필이라고 해서 이제 모공에 있는 피지를 쏙쏙 자극 없이 뽑아주는 관리 기구가 있거든요.
그런 걸 이용해서 빨리 제거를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좀 빨리 블랙헤드를 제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피부과 오셔서 한 30분 정도면 블랙헤드를 충분히 제거하실 수 있어요.
생각보다 블랙헤드가 있을 땐 되게 고민되는데 치료하게 되면은 빨리 치료할 수 있는 거네요.
네. 생각보다 블랙헤드는 고민할 게 없는 게 관리만 잘 해도 안 생기거든요. 근데 보통 중고등학교 때는 귀찮아서 관리도 잘 안 하고 세수마저도 잘 안 하니까요. 그래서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블랙헤드가 왜 생기는 걸까요?
블랙헤드가 뭔지부터 일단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고기 구워 먹고 보면 아래 검게 기름때 같은 게 끼거든요. 블랙헤드가 이 기름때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우리 몸에서도 기름이 나오는데 이게 피지죠. 이 피지가 액체 상태로 되어 있지만 이 피지가 나와서 바로 제거가 되지 않으면 우리 모공 안에서 굳게 되죠. 그리고 나서 산소를 만나면 검게 산화가 돼요. 이게 바로 블랙헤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블랙헤드가 주로 잘 보이는 곳이 코잖아요. 코에 생기는 이유가 뭘까요?
물론 코가 제일 잘 보이긴 하고요. 이마나 뺨, 턱에도 다 생겨요. 이런 부분의 공통점 만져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 바로 개기름이 끼는 곳이에요. 좀 유식하게 표현하면 피지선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유독 코만 잘 보이는 이유는요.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지 분비가 굉장히 많은 게 한 가지 이유고요. 두 번째, 코 피부는 좀 탄력이 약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피지가 나오면 나오는 대로 계속 좀 늘어나는 거죠. 이렇게 늘어난 모공 속에 피지가 갇혀서 굳게 되면 진짜 큰 블랙헤드가 보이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코에 블랙헤드가 잘 보이는 이유입니다.
블랙헤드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블랙헤드랑 딱 구분해야 되는 게 하나 있는데요. 소극성 속무증이라고 하는 거예요. 블랙헤드는 코에 그냥 점점점점점 이렇게 박혀 있거든요. 딸기 씨처럼 박혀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 소극성 속무증은 일종의 모공에 작은 침 같은 털들이 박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조그만한 털들이 속속속속 박혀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블랙헤드와 소극성 속무증은 치료 방법이 아예 다르기 때문에 꼭 구분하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블랙헤드를 제거하기 위해서 올리브영 가면 이제 코팩 같은 거 많이 사시잖아요.
네. 네, 네.
이 코팩을 하는 게 좋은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어렸을 때 저도 코팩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진짜 하면 안 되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코팩이에요. 제가 딱딱한 피지 그냥 뽑으면 다 흉터된다고 했잖아요. 코팩을 쓰면 그냥 딱딱한 피지 뽑는 거 플러스 코팩 사용하고 난 다음에 코 엄청 빨갛게 되고 모공도 오히려 더 커 보이는 거를 분명히 경험하셨을 거거든요. 이 코팩은 피부 바깥에 있는 피부 장벽인 각질층도 같이 떼어내기 때문에 피부 장벽도 악화시키게 되고요. 민감성 피부가 되는 지름길인 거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블랙헤드 없애는 법 마지막으로 요약 한번 해드릴게요. 첫 번째, 이 엑스로션을 이용해서 모공에 낀 각질을 녹여주면 됩니다. 또 두 번째, 엑스로션으로 모공을 열어놨으면 이제 기름을 제거해 주셔야죠. 이 바하 성분이 들어있는 클렌징 오일을 3분에서 5분 정도 문질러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아토피용 보습제를 이용해서 충분하게 보습을 하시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블랙헤드 없애는 법은 직접 터득하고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께 설명드리는 방법입니다. 피부 자극은 최소화하면서 효과적으로 블랙헤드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안 쓰시면 무조건 손해겠죠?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혹시 하시다가 궁금한 점 생기시면 부담 없이 댓글에 남겨주세요. 바로 댓글 달아드릴게요. 이상으로 피부 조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